1월 24일 토요일, 1월 24일 토요일 새벽기도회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40장, 통일찬송가 219장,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그세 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그세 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그세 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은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그세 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찬송 412장, 네, 통일 찬송가 469장, 찬송가 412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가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53편입니다. 시편 53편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혀 살피사 지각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자나 그들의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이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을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시편 53편은 이 시편 14편 우리 이렇게 한 장씩 봤으니까 보셨죠? 시편 14편과 비슷한 시편으로 쌍둥이 시편이라고 불립니다. 시편 14편은 가난한 자에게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었는데 이 53편은 악인에 대한 심판에 초점을 맞춥니다. 1절부터 하나씩 보죠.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네, 아멘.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자, 우리 어제도 봤었죠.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하는 자, 영적인 지식이 없는 자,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이론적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실천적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들이 자신들의 어떤 말로는 하나님이 있다고도 할 수 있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믿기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이런 실천적 무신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교회 활동을 하고 봉사를 하고 여러 가지 일상의 생활에서 활동을 하면서 일상의 생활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사는 이가 있다면 이 실천적 무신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이들은 문제나 상황을 마주했을 때에 불신자와 동일한 생각과 반응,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천적 무신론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믿기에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합니다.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가 선을 행할 이유가 사실은 없죠. 철저하게 자기를 위해 살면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더라도 자기와 자기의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서 살면 되죠. 들키지만 않으면 되는 거고요. 도덕, 윤리, 삶의 의미, 인권 이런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그 근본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자, 2절과 3절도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하늘에서 인생들을 굽어 살피십니다. 여기 인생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단어는 원어로는 아담의 아들들이라는 뜻이거든요. 아담의 아들들을 살펴보신즉 그 중에는 지각이 있어서 바로 깨닫는 자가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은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습니다.
아담에게서 태어난 아담의 아들들은 이 죄인으로 태어났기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죠. 그들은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비참한 인생으로 절망적인 결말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아들들을 이대로 두셨다면 모든 이들의 결말은 멸망일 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을, 그 아담의 아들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셨죠. 아담의 아들 중에 하나님의 아들들을 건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낳으셨고 그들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아들로 구별된 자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각이 생겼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구분이 생기면서 갈등이 생겨나게 되죠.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무지하죠. 어리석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먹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떡 먹듯이 먹는다고 되어 있죠. 이 떡 먹듯이라는 것은 일상적인 어떤 그런 활동을 얘기하는 거죠. 밥 먹듯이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잖아요. 일상적으로 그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압제하고 약탈하고 착취하고 그러는 거죠. 이들이 이렇게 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받은 축복에 대해서는 어렴풋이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과 다른 하나님의 백성이 싫은 것이고 그들을 시기하는 겁니다. 이게 상담에서는 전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갖고 있지 못한 그 어떤 감정에 대해서 저가 갖고 있을 때 투사이기도 하고요. 그 사람에게 자기의 그 어떤 이제 그 결핍에 대한 것을 표현하는 거죠. 자기 알지 못하게 막 미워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이게 그런 이제 상황인 거죠. 자기가 축복을 받지 못했는데 저들이 축복을 받았다는 게 너무 싫은 겁니다. 너무 화가 나는 거죠. 근데 그거를 명확하게 언어로 표현하지 못해도 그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보면은요, 줄곧 하나님의 백성과 이방인들, 선택받은 자와 선택받지 못한 자로 나뉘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가인과 아벨, 에서와 야곱, 사울과 다윗, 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렇게 나뉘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택함받지 못한 자는 항상 택함받은 자를 시기했습니다. 가인은 아벨을 죽였어요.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니까 그게 화가 나서 아벨을 죽였습니다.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어요. 자기 대신에 아버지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물론 속였다는 그런 이제 억울함이 있겠지만 그 아버지께 받은 축복 때문에 라는 표현이 정확하게 성경에 나옵니다. 사울은 다윗을 시기해서 죽이려고 했죠. 자기는 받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에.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를 공격하고 멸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시기하고 공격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직접 공격할 수 없고 죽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시기하고 공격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죠. 자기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축복을 시기하기 때문입니다. 5절, 네, 5절 읽어보죠. 시작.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아멘. 네, 이 5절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을 심판하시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 화가 나는 거를 왜 저 사람은 복을 주고 나는 복을 안 줘라는 하나님께 대한 그 분노를 하나님 백성한테 푸는 거거든요. 제가 좀 전에 상담에 대한 얘기, 상담 이론을 간단히 얘기했는데 다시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이 사람이 이유 없이 싫어요. 근데 그 싫은 이유는 이 사람이 싫은 게 아니라 사실은 이 사람이 나에게 느끼게 하는 어떤 그 대상이 싫은 겁니다. 아버지가 싫은데 아버지와 비슷한 느낌을 주는 어떤 사람에게 화가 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전이라고 하거든요. 상담에서. 비슷한 겁니다. 이 하나님이 싫은데 나에게 축복을 주지 않은 하나님이 싫은데 하나님의 백성에게 화가 나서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근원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대항이고 하나님을 죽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믿지 않는 자와 하나님은 원수잖아요. 그죠? 원수는 죽이는 관계입니다. 만나면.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심판하신 하나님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사는데 자기들 마음에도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심판에 대한 두려움, 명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그러니까 심판하는 하나님이 없기를 바라는 거죠. 죽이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을. 그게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우리에게도 그 흔적처럼 남아있을 겁니다.
그들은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대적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면은 저희의 뼈를 흩으신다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들의 그 시체가 형체도 알아보기 어렵도록 흩어버리신다는 뜻이죠. 그들로 수치를 당하게 하십니다. 두려움 없는 곳은 하나님의 백성이 두려워하지 않는 곳, 구원의 자리입니다. 십자가이고 심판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십자가로 구원을 얻고 심판의 자리에서는 의인으로 인정이 되죠. 그러나 죄인들은 십자가의 구원에서 제외되고 심판 자리에서 영원한 형벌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두려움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합니다. 이 얘기가 이제 성경에서도 대조적으로 나오는데, 심판에 대해서 요엘서에서는 크고 두려운 날이 임하기 전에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동일한 요엘서의 구절을 인용한 사도행전에서는 크고 영화로운 날이 임하기 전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영화로운 날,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이 재림하신, 예수님이 재림하신 그날이 기대하고 고대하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얻는 날이 되는데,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영광을 얻기 어렵죠. 이 땅에서는 소수이고 핍박받는 자이고 그런 위치인데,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얻는 그 날이 죄인들에게는 두려운 날이 되는 거죠. 심판을 받고 형벌을 받는 날이니까요. 자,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자, 시온에서 이스라엘의 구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죠. 하나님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시온에서 나왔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2000년 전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기쁨이 넘쳤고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기쁨이 넘쳤죠. 또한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질 때 또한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구원이 예비되어 있죠. 우리는 이 구원을 고대하는 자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어리석은 자들과 같이 살지 않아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그분 앞에서 살아야 되죠. 악한 자들로 인한 핍박을 이상한 일로 여기지 말고 오히려 예수님을 더욱 붙들고 인내하며 이겨내야 합니다. 어쩌면 신앙이 그렇게 피곤한 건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신앙이란 그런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귀하기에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택하는 것, 그것이 신앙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행복과 기쁨은 천국을 위해 미루고 이 땅에서는 예수님과 고난을 택하는 것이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여러분은 실천적 유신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삶으로 온전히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시편 53편을 통해서 어리석은 자들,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고요. 또 우리에게 또 약속하시는 말씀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을 넘어서서 삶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실천적 유신론자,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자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의 날이, 예수님의 날이 고대되는 날, 기다려지는 날, 영광을 얻는 날, 그런 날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한 주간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난 이들의 삶과 의인의 삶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의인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영광스러운 날이며 하나님 앞에 높임을 받는 날이며 우리가 기대하고 고대해야 될 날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 교회 안에 아버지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없다고 마음에 믿는 이들, 아버지 우리가 그들을 따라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아버지 주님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욱 기뻐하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기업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에서는 우리가 핍박을 받을지라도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가 아버지 영광을 얻는 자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며 기다리며 담대히 나아갑니다. 네, 오늘은 주일 예배와 또 주일 예배를 준비하고 또 인도하시는 목사님, 담임 목사님과 또 주일에 여러 모양으로 예배를 인도하는 우리 사역자들, 또 예배 자리에 나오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날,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그의 입술을 통해 선포될 수 있도록 그 말씀이 성도들의 심령에 깊이 박혀서 영혼을 살리고 아버지 세상을 다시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마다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육부의 예배를 비롯한 청년부의 예배, 아버지 시니어부의 예배, 모든 예배를 기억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예배 가운데 말씀을 선포하는 위치에 세우신 사역자들을 붙들어 주셔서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말씀을 듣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늘 소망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그들에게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의 영에 아버지 필요한 양식을 충분히 공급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것을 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즐거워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 앞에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삶으로 기뻐할 의인들을, 또 하나님이 없다고 어리석게 나아가는 악인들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훈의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편에 항상 붙어 주님으로만 만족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로만 걸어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